今捕捕からの状態で、シャバの空気すら吸えなくなってしまいます。今の時点で逮捕されてもおかしくはないと思うが、そこで、何とか水が私にかからないようにしつつ、洋服屋まで連れて行っていただけないでしょうか一生のお願いですどうかどうかああ<ー>… <laughs> おかげであれば、その場所がいそうです。このコックナムを送ってくれまか れてやるよ。ホスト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んたに水がかからないように。洋服屋に着つけばいいんだろう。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僕は。あわ、なと申します俺はカすガだ。じゃあ、捕まる前に、さっさと服買いに行くか。やぞんて無理ぶちゃんとしべぞらが。 어떻하지 그럼? 어 일단 음 목적지가 저기야? 너무 멀지 않아? <laughs> 굉장히 먼데? 오 <오고> 있냐? <laughs> 하 아, 근데 물을 뭐 어떻게 막아줘야 돼? 야, 뭐 막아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아, 일단 이쪽 못 가니까 여기까지 가야 된다. 오, 물 뿌린다. <laughs> 물 뿌리고 있어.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 <laughs> 왜 물을 저렇게 뿌리냐고 위험하게. 여기 없지. 지금 당장 다 펴, 잡혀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laughs> 오 오, 이리로 가면 돼. 왜안 뿌려? <laughs> 트레비 가득해. 저건 <저것도> 또 뭐야? <laughs> 하필이면 이럴 때. 소방차가 <laughs> 있어. 신호 대기해야 돼. 정말? 애 가면 안 돼? 우리 급한데. 재현장. <laughs> 애가 안 오네. 신호 대기도 해야 돼. 가 자, 가자. 빨리 와. 빨리 따와 여기. 여기. 지기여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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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알몸이 이기전기겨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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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 여기. 가기 여기. <laughs> 이럴 줄알았어여기까지 <laughs> 손님, 용하다 아 캠프, 끝까지 손이 많이 가는 놈이네 캠프, 번프 캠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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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 캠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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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캠 하하하하하하 <laughs> 어? No? 아, 아 미안 미안 세상 네 모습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랬어 미안 미안 사실은 소프에서 오는 길이냐 <laughs> 이것도 좀 웃긴데? 소프에서 오는 길이야 좀 봐줄 수 없겠어? 그렇지. 수만해. 아 저기 미안하다. 사실은 나 납종노부. <laughs> 정말 비이 못할 사정이 있어. 응?そうだ. 그래. 사실은 이 녀석의 할머니가 방금 쓰러지셨거든. 하필 그때 목욕 중이던 이 녀석은 연락을 받고 안절부절못하다 뛰쳐나왔다더군. 아. 그래. 그럼 지금 아무 말 말고 옷을 팔아주겠어? 빨리 할머니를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하니까. 진지하면 외로 믿어 주는군. <laughs> 이번이야. 어, 잘되네 그러자 너돈 갖고 있던 거야? 완전 알몸이었잖아. <laughs> 그래, 그. 그러자. 오, 그래, 잘 다녀와라. <laughs> 할머니가 무사하시면 좋겠군. 맞어 이어지는 거 같은데? 어, 다시 돌아가야 돼? 돌아가 예. 에헤아 헤 모르겠다 날려버리자 흠! 아 앉아, 오 하니? <laughs> 몰려차기도 원아무리 봐도 법사가 아닌데, <laughs> 아 전투를 좀 해야 되지. 아니, 좀 사이코 쪼래줘야 돼서. 기사한 포즈. 앞자 흐흐흐흐 안 돼! 오라오라오라아흐아 <laughs> 지금 너무 구려요. 아, 5천원 이내에 좀 무기를 사줬으면 좋겠는데, 아, 그런 게있을려나본거 같기도 한데, 이런 응, 아, 자, 자녀 왔나 벌써 다나왔나 아우, 그러지 <laughs> 않을 아, 카스가사 할머니, 이다 맛아야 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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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아 이거는... 이거는... この人カスガさん春日さんにお礼を言いたかったんですおばあちゃんも一命を取り留めてこうして無事に退院できましたそうかよかったな何でもこの子の無茶に付き合ってくれたとかすまなかったねいや気にしないでくれ元気に会えたならそれでよかったや <laughs> あんたみたいに粋な男もまだいるんだねこれは 孫が世話になったお礼だよ、うん、ミステリオスチ <laughs> なんか悪いなありがたく受け取らせてもらうぜこれからどっか行くのかえー、今日は復帰祝いということでおばあちゃんの好きなところに連れて行ってあげようと思いましておばあちゃんこれからどこ行きたいそうだね温泉に入ってさっぱりしたいわね温泉か それならあっちからそれじゃあ春日さん僕たちはもう行きますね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うちゃんとばあちゃん航行してこいよはいたく本当に風呂の好きな一家だなふん終りよあにボイルジョンだ 음, 음, 악생가? 뭘 받은 거지? 혹시 사이코 무기? 는 아니고. 아, 아니, 얻은 템이 뭔지 확인을 할 수가 없네. 대체 뭘 주는 거지? 되는데 아, 악셀 있었어요. 아, 왜구나? 아, 사이코 전용이고 획득 가능한 직업 경험 치가 지금 가. 아이고, 무조건 껴야지, <laughs> 반드시 껴야지. 음, 애가 좀 랩이 딸리니까 이런 걸로 보정을 해 주는군요. <laughs> 아니 템 찾기가 너무 힘들다. 이 게임 획득 쓴 정렬 그런 게 보통 있지 않나? <laughs> 그런 것도 안 보이고, 장비 템은 아이템 창에서 확인도 못하고. <laughs> 음, 그럼 이제 일단 야쿠 먼저 보상을 좀 받아야 될것 같고, 이 서브캐도 좀 해결해야 될것 같고. 이쪽에 택시가 있나? 왜? 아, 왜? 왜? <laughs> 왜? 택시 안 해? 왜? 아, 기템 있다. 오 트, 들어가야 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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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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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미스가 또? 위스트 프레그런스 이건 또 뭐야? 악센가? 어... 아 이렇게 볼수 있구나. 전에 주신 건데, 어 이것도 얘 것도 아니야? 대체 <laughs> <쟤> 누구 거야? 음. <laughs> 소잰가? 뭐 약인가? 정체를 모르겠네 <laughs> 뭘 얻은거야 대체 음.. 나 지금 음.. 택시가 안되니까 뛰어갈 수 밖에 없나? 메인스토리 진행을 해야되나? 그러면 <laughs> 세이브 해놓고 그 디리버리 연출 한번 구경하고 로드하죠. 밤이니까 밤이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라서 뭐야 저 알바 모집. 기가 연기로 다다나 뭐야? 1번 알바를 할 수. 있이트모집됐 어, 평타가 좀 범위가 있는데 너무 좁다 음. 아, 사이코 노래? 한번 들어야겠네 아참, 딜리버리 써봐야지 나도 모르게 또 자연스럽게 싸우고 있었네? 뭐 <목소리> <디리버리! 목소리> <여로식구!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맞아. 목소리>

음. 아, 근데 저건 그렇게 막 좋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한데 데미지 주는 게좀더 좋지 않나? 로드 이번 장 와서 파티원이 늘었습니다 음 이제 좀 낮이 되게 만들어야 될것 같으니까 알바를 할 수는 있나? 음 어디서 아까 이벤트 떴지? 모르겠다 별로 중요한 거 아니겠지?

ああ、来てくれたんですねバイトヒーロードットコムの方ですよねや。バイトヒーロードットコムんそブケーじゃなあ、メニューストリーを誘ことでなんだかよくわかんねえけど邪魔するってんならあんたを先に痛ぶってやるゃ邪魔するんじゃねえあん俺の番だな 아이, 제 m p 가좀 없는데? 얘네들 피곤이꽤터네 아, 터키. 아키기키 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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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터키.

違うんですか。お待たせしました。バイトヒーロードットコムのものです。うん？こいつが依頼のあった駆除してほしいチンピラですね。確かに人相悪そうだ。金にも困ってそうだし、変な髪型だし、最悪ですね。ああいや。この人はお任せください。バイトヒーロードットコムの名にかけてすぐに。

아니, 스킬을 좀가나이빠졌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가방어 다음에, 계밖에안다르잖아강음에그 다음에, 그에그 다음에, 포 다음에, 그다니에그 다음에, 에 저세팅음야 응. <놀라> <놀라> <laughs> 오~~ 이언트스윙오가 <짜식>? <laughs> 아니, 는 아유대기있이 있어? 뭐 쳐, 뜨오한번더 자이언트 스윙 가자. 자이언트 스윙. 아, 오천엔. 힘, 튼 기가 지여자 なんだこのチンピラ強いだからチンピラじゃねえってそうですこの人は僕を助けてくれた人なんです助けてくれたどどういうことですか ほ、<No、どは勘違いしてしまい、すみませんでしたね。こんなことしかできませんが、お詫びの印としてゆっくりお茶でも飲んでいてください。ボーナスやパンパンじゃねえよ、ダぐなんなんだよあんた。申し遅れました。私ヒロウと申します。株式会社バイトヒーロードットコムの社長をやっております。ちなみにこの社名は私の名字ヒロウと。 ヒーローがかかっていましてで、さっきからそのバイトヒーロー .com ってのは何なんだよ <laughs> <laughs> バイトヒーロー .com はアプリから誰でも簡単にお助けヒーローを呼び出せるという画期的なサービスです。ヒーローを呼び出す 困っている人から依頼を受けたらこちらでアルバイト登録しているスタッフ通称バイトヒーローを派遣し解決するというサービスですまあざっくり言うと派遣型の便利屋みたいなものですね簡単なお使いや人探しに猫探しまで幅広い依頼に応えているんですが今やひっきりなしに依頼が舞い込んでいるんですへえだが便利屋って大体似たようなことをやってくれる気がするんだが なんでここはそんなに人気なんだ実はうちが他の会社と違うのは悪党撃退サービスも請け負っているということなんです。悪党撃退サービス先ほどのお客様のようにチンピラなどのしょうもない連中に絡まれたときにそいつらを撃退してあげるというものです。美人長は 非常に治安の悪いどん底の街ですから、そういった需要が多いと思って始めたんですが、結果的に大成功でした。なるほどな。だから、さっきのやつは助けに入った。俺をバイトヒーロードットコムの人間と勘違いしたってわけかそのようですね。いやはやあなたのように無償で人助けをするような方がまだこの町にいるとは感動です。まさに。 あなたのような人こそヒーローと呼ぶにふさわしい別に気に食ないやつを殴っただけでじゃあは行くぜああ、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なんだよあのもしよければあなたもバイトヒーローとして働いてもらえませんか <laughs> バイトヒーロー 俺もこここで人助けしろってことがはいうちのサービス非常に好評をいただいていて依頼が想定以上に舞い込んでいるんですがその反面依頼をこなす側バイトヒーローの登録者が少なくて困ってるんです悪党を撃退できるほど強い人材ってなかなか見つからなくて現状依頼を受けているのに助けに行けないような状況が生まれてきているんです この町はどん底の町一般人には危険がいっぱいです一人でも多くの人を助けたいでも私だけでは案件を裁ききれないだから俺に手伝えとあなたは腕前も素晴らしいそして何より弱い人を助け <laughs> 悪を倒すという正義の心を持っているバイトヒーロー .com はあなたのような人を 迎え入れたいのですもちろん成果に応じた報酬は払わせていただきます結構なお金になると思いますし人助けにもなるいかがでしょうこの街の平和のためにもお願いできませんでしょうか정의感は있네나쁘지않은얘기였군돈도벌수있고ちょっと増やるかわかったどれだけやれるかは分からねえが 登録だけはしてやるぜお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一緒にこの街をレスキューしましょうね、俺はカスガ一番だよろしく頼むぜカスガさんですねでは詳細の説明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アルバクエスト여기서クエストを취합해주는건가 음, 일시정준의 알바 퀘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다. 매번을 아, 납품하면 초달율 위래 적 쓰러뜨리는 토벌래 음, 음, 음. 음, 음, 음. 편의점에 창구에 보고를 해라 음, 음. 그렇군 회원 포인트가 적립 아 히어로 랭크가 올라 오오오. 오, 어디서 많이 보셨다시스템인데? <laughs> 네, 많이 보던시스템인데 음. <laughs> 흠 <아하>, 음. 흠 그렇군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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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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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음. 가 음. 음. 희망을 찾게 돼. 이라이를 코라시てみるか 그래 그래 나보 인간력이 이렇게 많이 올라. <laughs> 어. 뭐 많이 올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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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바 아, 퀘스트. 어, 내가 일단, 일단 보고를 해야 되는 건가? 편의점에서 보고를 할수 있다 했던 것 같은데. 다음 편의점이 여기서 보고 되나? 아 뭐야, 아빠. 흠흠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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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살